주의 인자하심을 노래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는요, 어, 좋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나쁜 사람들도 함께 우리가 더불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 바램은 가능하면 그냥 좋은 사람들하고만 우리가 관계를 맺고 어, 그냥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싶지만, 사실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그렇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바람대로 다 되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사회가 예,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할 수 없는 것이 이 사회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을 어떻게 구별하십니까? 어떤 기준으로 여러분들 구별하세요? 어, 그 사람의 말하는 것을 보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구별하실 수 있습니까? 혹은 여러분을 대하는 그 사람의 어떤 태도, 그 사람의 태도에서 그 사람의 삶이 좀 이렇게 묻어나죠. 그래서 아, 이것으로 이 사람은 평생 같이 할 사람이구나, 아, 이 사람은 오래 같이 하지 못할 사람이구나 아시나요? 어, 혹은 또 어떤 분들은 그냥 느낌으로 아시는 아주 용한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 나는 저 사람이랑 몇 마디만 해봐도 아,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딱 안다고 그렇게 자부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 좋고 나쁨의 기준은 주관적이죠. 네, 우리가 어떤 느끼는 바이고 각 사람의 정한 어떤 기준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나 성경은요, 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들을 두 부류의 사람으로 딱 명백하게 구별합니다. 의인과 악인이 존재하는 거예요. 이 성경을 보면 의인의 그룹이 있고 악인의 그룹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의 기준은 누가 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고, 그 기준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느냐. 그러니까 경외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또한 하나님을 무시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자들이 이 세상 가운데는 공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다윗이 오늘 시편의 저자인데, 다윗이 살아갈 때도 역시나 많은 악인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대적하고 핍박하고 시기하고 어려움을 주고 죽이려고 하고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오늘 시편을 보면 다윗이 그렇게 주변에 악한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보여주거든요.
따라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이 악한 사회 속에서 어떻게 믿음을 지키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그것에 대한 질문을 여러분들 마음에 이렇게 품고 오늘 말씀을 통해 거기에 대한 해답을 얻으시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먼저 이 다윗은요, 무엇보다도 이 악한 사회만을 바라보지 않았고요. 그 오 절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봤어요. 그러니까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결국 악인들의 특성이 이러이러한 특성들이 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을 뿐더러 언제나 죄악 가운데 행하는 것을 침상에서도 모의하는 자들이고, 거짓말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도 않는 자들이고, 악한 자들의 특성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쭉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보면 사실은 다윗은 탄식하는 거예요. 이 악한 사람들이 주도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사회를 보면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는 잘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악한 죄악을 범하고 있는 자들이 오히려 이 세상 가운데 떵떵거리며 사는 것 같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이고 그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그것을 바라볼 때는 탄식했어요. 그런데 오 절부터를 보니까 이 다윗의 시선이 뭘로 바뀌냐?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악한 자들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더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뭐를 바라보느냐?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변함없으신 한결같으신 그 사랑의 모습을 붙잡고 하나님을 찬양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무엇을 바라보며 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바라보게 되면 우리들의 마음이 거기 있다라는 거고요. 오랫동안 보게 되고 우리들의 마음에 품게 되면 닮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보면 자신을 괴롭히고 자신을 핍박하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니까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삶에 소망이 없어지고 탄식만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그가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기로 그가 어떻게 했냐면 선택한 거예요. 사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살 것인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일들이 이 세상엔 많이 있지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내가 무엇을 바라보며 무엇에 소망을 두고 살 것이냐, 나의 선택이거든요.
그, 그래서 다윗이 바라본 하나님의 성품이 바로 주님의 인자하심이었다. 이 인자하심의 원어를 보니까요, 많은 분들 들으서 아실 거예요. 헤세드라고 하는 히브리어예요. 헤세드는 뭐냐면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한결같은 변함없는 사랑과 긍휼, 그리고 그 자비, 그 은혜, 그것을 헤세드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을 보니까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다라는 것은, 하늘은 뭐예요? 우리들의 눈으로 보기에 가장 높은 곳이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그 긍휼이, 자비가 하늘만큼 높더라. 그러니까 시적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특별히 헤세드라는 말이요, 제일 처음에 나왔을 때 보니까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인데요. 출애굽기 이십육, 이십 장 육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보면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그랬어요. 예. 우리 이 번 포인트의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누구시다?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 지키는지 하나님은 지금도 보시는 거고요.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하나님은 두루두루 감찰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을 특별하게 사랑하시는 거예요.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칠 절을 보니까 주님의 인자하심을 또 한 번 노래하고 있어요. 칠 절 보니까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하나님의 나를 향한 헤세드 사랑과 자비하심과 긍휼이 얼마나 보배로우신지, 얼마나 보석처럼 귀한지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합니다. 이것도 역시 시적인 언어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품에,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합니다. 우리 찬송가에도 그런 찬양이 있죠. 주 날개 밑 내가 평안히 쉬네. 그죠? 하나님이 날개가 있는 분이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백성들이 마치 어린 아기 새들이 어미 품에 이렇게 있는 것처럼 그것을 상상하면서 우리가 주님의 품 안에 거하는 것이 가장 귀하고 가장 안전합니다. 그것을 노래하는 것이죠. 따라서요, 우리가 이 부분을 한번 좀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할 때 우리들에게는 두 가지가 공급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뭐냐면 모든 적들의 위협과 공격으로부터 우리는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어요. 왜요? 우리가 주님의 품 안에 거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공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가장 안전한 피난처 같은 곳에 우리가 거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또 하나, 우리가 주님의 품 안에 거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과거에 그 동물의 왕국 이런 거 보면은 이렇게 새들 보면 그 둥지 안에 어미 새가 이렇게 아, 그 아기 새들을 이렇게 품고 있고, 그 아빠 새는 부지런히 뭐해요? 음식을 갖다 날르잖아요. 음식을 입에 물고 딱 오면 어떻게 해요? 아기 새들이 막 그 수십 마리 입을 쫙쫙 벌리면서 자기 달라고, 배고프다고. 그러면은 하나밖에 못 주니까 하나 딱 주고, 또 날아가서 또 뭐 하나 집어오고, 또 다른 애기 새한테 또 주고, 그죠? 그러니까 뭡니까? 공급하는 거예요. 공급하는 거. 아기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예요. 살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하시는 일이다. 그러니까 우리들 자녀들이 주님께 피하고 오직 주님의 품 안에 우리가 거할 때 주님은 주님의 넓은 사랑의 품으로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셔도 죽지 않을 만큼, 죽지 않을 만큼만 겨우겨우 살아가도록 하시는 것이 아니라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래서요, 우리가 기도하는 만큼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해서 더해서 주시고 싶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부모의 마음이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들을 위해 어떤 선물을 사면 그때부터 마음이, 야, 이거를 받고 이 우리 아이가 얼마나 좋아할까, 그것들을 생각하면 그것을 사, 고르는 순간부터 기쁨이 되잖아요. 기대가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하나님도 이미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을 다 예비해 놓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일 것을 하나님도 기대하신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 되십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와 축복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의 필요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의 집은요, 살진 것으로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살진 것으로 풍족하게 하신다. 그리고 복락의 강물을 우리로 하여금 마시게 하신다. 여기서 말하는 복락은 에덴 동산에 쓰여졌던 그 단어랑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누릴 그 은혜와 축복이 이렇게 클 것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요, 우리는 지금 주님의 품 안에 거할 때 주님의 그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고 너무나 크고 위대하십니다라고 찬양하지만, 우리들의 그 미래에는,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는 함께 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모든 성도들이 우리의 인종과 상관없이 언어와 상관없이 모든 믿음의 무리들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게 되는 영광스러운 날이 우리들에게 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절에 맞는 찬양이 어제 준비하면서 생각이 나요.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여기서 말하는 인자가 바로 헤세드의 사랑이에요. 한결같으신 변함없이신 하나님의 사랑이 끝이 없습니다. 주님의 나를 향한 그 헤세드가 무궁무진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모든 것들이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들의 이 인생 속에서는 언제나 기쁘고 행복함만 있는 건 아니죠. 때로는 슬프고 어렵고 힘들고 탄식과 같은 삶을 살아갈 때가 있지만 눈물의 밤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우리들에겐 언제나 이 생명의 아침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시잖아요. 아무리 밤이 칠흑같이 깜깜하고 길다 하여도 언제나 우리에게 새로운 아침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 모두에게 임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세상 사람들처럼 눈에 보이는 것들만 의지하며 살아가지 말고 우리들의 시선을 들어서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우리들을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여서 하나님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하나 다윗은요, 십 절 십이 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공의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하여 주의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시고 또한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하나님의 공의를 베풀어 주세요. 이렇게 십 절을 보니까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사랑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전혀 다른 모습 같지만 사실은 다른 모습이 아니에요. 결국 사랑과 공의는 동전의 양면처럼 언제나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을 사랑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때때로 그를 책망하시고 그에게 벌하실 때도 있다라는 거죠. 결국 그것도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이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따라서요, 십이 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그 악한 자들에게 일어나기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그러니까 일 절에서 사 절부터 나왔던 그 죄인들이 자신의 죄가 조금 더 드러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살아도 상관없다 라고 자부하던 자들, 선을 이길 것 같은 그런 악한 자들이 마지막 때에 어떻게 된다고요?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게 된다. 왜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잠깐 사는 동안은 악인이 잘 되는 것 같고 형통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가 반드시 믿어야 되는 거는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믿음 지키며 믿음 붙잡고 살아나갈 때 결국 우리들에게 최후 승리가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최후 승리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은 동시에 하나님을 끝까지 믿지 않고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최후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동시에 의미하기도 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딱 믿을 때 다르게 해석을 하면 안 돼요. 다르게 적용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악인들과 철저히 분리해서 우리만 구원받고 우리만 축복받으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네. 그거는 우리의 너무나 이기적인 마음인 거고요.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악인들과 함께 살게 하신 하나님의 뜻도 아니에요. 그냥 우리만 구원받고 우리만 잘 살면 된다, 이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왜 이 땅 가운데 구원자로 보내셨겠어요? 왜 어두움이 지배하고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이는 이 세상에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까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맞바꿔 주셨겠어요? 결국 하나님의 마음은요, 모든 민족, 모든 열방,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 회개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분이세요. 그것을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도 왜 이 세상에 이렇게 악이 가득한데 왜 하나님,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했는데 안 오시느냐? 기다리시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돌아와야 될 예비된 영혼들이 돌아오지 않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직도 예수님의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종족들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이 세상에 아직 덜 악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지금 참아주시는 거예요. 참아주시는 거고 한 영혼이라도 더 우리들을 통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오기를 지금도 기다리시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들 주변에 아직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가 생명이고 예수가 우리들의 인생의 해답인데 이것을 모르고 아직도 눈에 보이는 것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받은 자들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는 거죠. 왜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너희는 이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선포하셨을까? 이 죄악으로 어둠으로 가득 찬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빛을 드러내고 우리가 있는 곳에서 낮아지고 썩어져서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라는 하나님의 깊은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요즘은요, 우리가 아무리 말로 전도해도 우리들 말을 듣고 하나님께로 나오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아예 없는 건 아니겠지만 많지는 않아요. 더욱더 이 전도가 어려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어요. 따라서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기대하는 모습들이 있어요. 너희들은 우리와는 달라야 되지 않겠느냐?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주일날 교회 다니는 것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정말 예수님이 살아계시는지 삶으로 보여달라. 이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우리들에게 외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그 전에 읽은 책 중에서 지렁이의 기도라는 한 목사님의 간증집이 있어요. 그 저자 목사님이요, 자기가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에 있었던 일들을 거기에 써놨는데 제가 그 말씀을 듣고 말씀을 보면서 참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라고 다시 한번 좀 다짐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아, 그 목사님이 중학교 삼 학년 올라가면서 어, 이제 담임 선생님이 누가 될 거를 이제 다 그것이 관심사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만은 좀 안 됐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이 있었대요. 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그렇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무시하고, 어? 교회 다닌다고 그러면 야, 넌 환자냐? 정신병자냐? 이 얘기예요. 너 정신병자냐? 그러니까 학생들만 막 이렇게 무시할 뿐만 아니라 같은 교사들한테도 그렇게 교회 다니는 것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생님만 좀 안 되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딱 반으로 들어가 보니까 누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상하죠? 예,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를 잘해야 돼요. 이것만 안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거를 우리한테 주셔. 다른 많은 옵션들이 있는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선생님만 아니면 좋겠습니다. 기도했는데 딱 그 선생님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의 마음에 너무 깊은 탄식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 학생이 생각할 때에 자기가 지금 전교 학생회장이에요. 일, 이 학년 때도 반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웬만하면 자기를 알아요. 그리고 자기가 목사 아들이라는 것도 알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자기에 대해서 잘해주긴 하는데 이 교회에 대해서 안 좋은 그런 거를 가지고 있는 선생님도 알아요. 그러니까 대놓고 다른 것도 아닌데 그냥 대놓고 교회 다닌다고 막 욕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목사님이 중삼 때 야무진 결심을 한 거예요, 속으로. 그래서 자신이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어, 담임 선생님에게 조금이라도 꼬투리 잡혀서는 안 되겠다. 예, 그렇게 마음을 먹은 거예요. 그래서 반대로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괜찮구나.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괜찮네. 그러한 생각으로 바뀌도록 자기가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학생들보다 한 시간 일찍 등교를 했답니다. 그래서 어, 반장이니까 그 이제 교무실로 가서 그날에 조회해야 되는 거, 학생들한테 알려야 되는 거를 먼저 적어와서 칠판에다 적어놓고, 그러니까 이제 담임 선생님이 자기 일이 줄은 거죠. 그래서 어 그거를 아주 착실하게 잘하고, 또 이 그때는 분단별로 이렇게 이제 청소를 하던 시절이라고 그러는데, 이 학생이 자기 분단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냥 매일같이 남아서 청소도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청소 끝나고 지금 그 상태, 청결의 상태를 선생님, 담임 선생님에게 늘 보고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임 선생님이 자기가 별로 올 일이 없어, 이 반에. 그러니까 반장이 알아서 다 하니까 너무 이제 인정을 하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자신을 바라보는 눈길이 이렇게 변하다, 변하고 있다라는 것을 느꼈대요. 이, 이 저자가. 그리고 또 한 가지 결정적인 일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그 당시에는 이제 학생들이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 중삼 학생들만 몇백 명인데 화장실은 딱 두 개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쉬는 시간마다 아이들이 그 화장실을 이용을 하니까 그 화장실 옆으로 지나가기만 해도 그 악취가 아주 끔찍하게 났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보통 화장실 청소 그거는 뭐 어떤 뭐 벌칙에 걸리거나 뭐 이렇게 그럴 때 너 화장실 청소해 이렇게 시키잖아요. 그런데 이 학생이 어떻게 마음 먹었냐면 자기가 아침 저녁으로 먼저 이 화장실 청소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무장갑을 끼고 세제, 세제 막 이렇게 풀어가지고 깔끔하게 그 화장실 청소를 아침 저녁으로 무려 두 달간을 했다는 거예요. 두 달을. 예.
그러니까 그것이 자신이 소문나고 싶어서 그렇게 한 게 아니지만 소문이 나잖아요. 아니, 자기 당번도 아니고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아침 저녁으로 그 더러운 화장실 냄새 지독한 그곳을 아침 저녁으로 깨끗이 청소한다라는 것이 소문이 이렇게 났던 모양이에요. 그러면서 이 선생님, 담임 선생님이 기독교에 대해서, 교회 다니는 거에 대해서 나쁜 말을 어느 순간부터는 완전히 안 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삼월에 시작한 학기가 이제 어느덧 가을이 됐어요. 한 시월이 됐어요. 그러니까 육, 칠 개월이 지난 거죠. 그런데 그 담임 선생님이 어느 날 이 학생, 그 반장을 부르더라는 거예요. 조용히 불러서 뭐라고 그러냐면, 야, 나 지난주부터 교회 나가기 시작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학생들 앞에서 얘기하기는 쑥스럽고, 왜냐면 자기가 했던 게 있으니까. 그런데 개인적으로 불러가지고, 야, 나 지난주부터 교회 나가기 시작했다. 다 네 덕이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감격적이었겠어요, 이 학생의 마음이. 제일 처음에는 뭐라고 기도했어요? 이 선생님만 안 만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필 그 선생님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그때서야 확 다가오게 된 거죠. 아, 하나님이 이래서 이 선생님을 만나게 하셨구나. 그거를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더 중요한 거는요, 하나님을 그렇게 믿는 사람들을 대놓고 싫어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그렇게 미워하던 이 담임 선생님, 그 딱딱하고 아주 완고했던 그의 마음이 이 중학교 삼 학년의 그 성실하고 다른 학생들이 다 싫어하는 일을 앞장서서 하는 그렇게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 딱딱하고 돌 같은 마음이 녹아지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말씀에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들에게 악하게 하는 사람들 있죠. 네. 우리를 시기하고 질투할 뿐만 아니라 아주 악의적으로 비꼬고, 네? 공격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더 센 말로 막 대적하고 싶고 반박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는 거예요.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나의 힘으로는 어렵죠. 자존심도 상하고 내 힘으로는 안 되죠. 그러나 이 성경 말씀 의지하면서, 또한 오늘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 실화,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 가운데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이냐, 어떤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우리의 삶에 예수의 향기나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에 대한 것은 이것이 우리들에게 어떤 한 가지 힌트를 우리들에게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한 절을 말하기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요, 아직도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 믿는 것에 대해서 강한 거부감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죠? 여러분의 가족 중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성도님들이 그 가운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더욱더 낮아지셔서 사람들을 섬기고 사람들을 향한 사랑을 그렇게 표현하셨는데, 죽기까지 순종하셨는데 나는 이 정도쯤 못할까? 우리가 더욱더 먼저 낮아지고 섬기는 삶을 살아서 또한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우리가 있는 직장에서, 우리가 있는 사업체에서 정직하게 성실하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해서 잘 감당할 때, 지금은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지만 우리의 다른 사람들과는 명백하게 구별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보고, 아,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이 무엇인가 있긴 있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들의 이 작은, 우리들의 작고 연약한 삶이지만 우리들의 삶 속에 이런 하나님을 향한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가 있는 사회에서 더욱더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삶을 통하여서 바로 우리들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사람들이 더욱더 많아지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고, 또한 그러한 일들이 우리들의 삶의 많은 간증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고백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